네, 뉴스 오늘 매주 화요일은 인천 지역의 이슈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정승연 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인천 포커스 어, 캠프마켓 논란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천 부평 미군 기지죠. 캠프마켓 D구역 환경보고서와 관련해서 환경부가 비공개 결정을 내리자 시민단체가 반발하면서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갈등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부평 캠프마켓은 일제강점기 때는 이제 일본군들의 군수공장이 있었던 곳이고요.
네.
사십오 년 해방 이후에는 이제 미군의 군수기지로 사용되었던 곳인데요. 지금 국내로의 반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캠프마켓 A, B 구역이 반환되었고요. 올해는 나머지 D 구역이 반환될 예정으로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곳의 토양이 상당히 오염되었다라는 뉴스들이 전해졌고요. 향후에 이러한 오염된 토양을 어떻게 정화해서 시민들의 문화공원으로 조성해 갈 것인가가 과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 환경부가 캠프마켓 D구역 환경보고서와 관련해서 비공개, 공개하면 안 된다는 결정을 내리자 이제 시민단체가 법적 대응에 나선 것인데요. 인천 녹색연합이 최근 환경부를 상대로 캠프마켓 D구역 환경조사 및 위해성 평가 보고서 공개를 위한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인천 녹색연합은 법으로 보장된 국민의 알 권리를 무시하고 시민들의 환경권을 외면한 환경부를 규탄한다라고 하면서 사법부는 신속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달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네, 정부의 역할이 일단 국민들 걱정하지 않게 하는 건데 이거 공개 안 하면 혹시 이게 더 무슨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궁금하고 걱정들 하시지 않겠습니까?
네,
논란이 더 커지는 일 아닐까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아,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환경부 입장에서는 만약 보고서가 공개될 경우에 안보나 국방 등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 간에는 주한미군 지위협정이나 소파 협정이 있거든요.
네.
이 각서에 따라서 공개할 수 없다고 주장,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미 법원은 몇 차례 걸쳐서 미군 기지 환경조사 보고서 공개를 하라라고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 부평 캠프마켓 A, B, C 구역의 환경조사와 위해성 평가 보고서 공개 행정소송을 그 당시에도 시민단체가 냈었는데요. 서울행정법원이 아주 일부 내용만 제외하고 전부, 어, 환경부가 비공개 결정 처분을 취소하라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결국 공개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법원은 그 행정소송에서 소파 하위 법령은 국회 비준 동의를 받은 조약이 아니고 국민의 알 권리를 제한하는 근거 규범이 될 수 없다라는 이유로 공개 결정을 한 것인데요. 아마도 이번에도 이 행정소송을 통해서 공개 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가운데 인천시 부평구가 곳곳을 돌면서 수기 경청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벌써 두 번째인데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인천시가 다음 달 팔 일부터 제이 차 찾아가는 캠프마켓 시민소통의 날을 어, 부평구의 일곱 개 지역에서 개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것은 지난해 십이월에 어, 제일 차 숙의 경청회를 아홉 차례에 걸쳐 진행한 데 이은 두 번째 숙의 결정회, 경청회가 되겠습니다. 이번 두 번째 숙의 경청회는 그동안 진행된 그 공원 조성 계획에 대해서 좀 밝히고, 그리고 일 차 경청회 결과를 토대로 개선 방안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논의한다라고 합니다. 아, 이번에 지역별 참여율을 반영해서 캠프마켓에 인접해 있는 여섯 개 동이 있거든요. 그 동들은 각각 하나의 그룹으로 나누고, 그 외에 부평을 중심으로 열여섯 개 동에 대해서는 광역 한 개 그룹으로 구분해가지고 전체를 일곱 개 그룹으로 편성을 해서 운영의 효율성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아, 지난 십이월에 일 차 숙의 경청에 참여한 시민들이 이번에 이 차 경청회에도 다시 한번 참여하게 되고, 진행 시간도 구십 분에서 백이십 분으로 연장해서 숙의성도 더욱 확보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결국 이 경청회를 통해서 인천시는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캠프마켓 공원 조성 마스터플랜에 담으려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또 문제는 이 캠프마켓 반환이 모두 종료가 되고 완전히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일부 남아있는데 시민들은 이게 왜 이렇게 늦어지느냐 또 걱정들 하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캠프마켓 전체 면적이 사십사만 한 육천 평방미터가 되거든요. 거기에 이제 A, B, C, D 네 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거기 한 절반 정도에 해당되는 게 A, B, C 구역입니다. 이 구역에 대해서는 국방부가 미군으로부터 우선 반환을 받았고요. 이제 미반환 구역이 아까 말씀드린 나머지 절반인 D 구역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현재 미군 기지 시설을 전부 이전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인천시가 국방부로부터 올해 유월 이 부평의 캠프마켓 A 구역 도로와 B 구역 소유권을 이전받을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D 구역의 경우에는 올해 상반기 중에 국방부가 미국, 미군으로부터 반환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는데요. 이 D 구역을 둘러싸고 최근에 국방부와 외교부가 미국과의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게 좀 길어지면서 반환이 늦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알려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현재 당초 예정보다는 좀 늦어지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미국과 협상을 진행하고 있고 머지않아 또 협의가 매듭되고 아마 반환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조속한 협상 타결로 반환 빨리 이루어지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인천 지역화폐죠. 인천 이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캐시백 혜택이 줄어서 이용액이 급감하면 어쩌냐 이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좀 그런 흐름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나왔다고요?
그렇습니다. 이번 그 유정복 시정부에서 민선 팔 기조 이제 예산 문제 등을 상당히 고려한 것 같은데요. 작년 시월부터 인천 이음카드의 캐시백 비율을 다소 줄이고 또 캐시백 요율도 그 가맹점들의 연매출에 따라서 좀 차등을 두는 뭐 이러한 방법을 적용을 하면서 좀 캐시백 혜택을 좀 줄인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치면서 가입자와 결제액 모두 감소한 것으로 최근 나타났는데요. 가입자 수를 보면은 지난해, 그러니까 유정복 시정부가 시작되기 전이죠. 지난해 일월에서 유월 기준으로 약 십오만 사천 명이 늘었던 것에 비해서 민선 팔 기 이후인 지난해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육 개월 동안에는 삼만 이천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전체 결제액도, 어, 지난해 일월에서 유월까지는 이조 팔천억 원 정도였는데 작년 하반기에는 일조 칠천억 원으로 약 일조 원 이상 줄은 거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인천시의회 중심으로 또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인천 이음카드가 단순히 현금을 적립해서 사용하는 그런 체크카드 수준에 떨어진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인천시 입장에선 이번 흐름에 좀 발빠른 결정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올리는 방향을 좀 검토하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애초에 이음카드가 만들어질 때 캐시백이 육 퍼센트였거든요.
네.
근데 이 사업이 어, 지난 민선 칠 기 박남춘 시정부에서는 이제 코로나십구의 지원금 확대도 있었고 캐시백을 십 퍼센트로 올린 것도 있어서 좀 재정이 과도하게 소요된 것도 사실입니다. 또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지원이 미흡했던 측면도 있고요.
네.
또 운영 대행사가 지나치게 막대한 초과 이윤을 가져갔다는 비판도 있어가지고 이제 유정복 이 기 시정부가 시작되면서 개선을 한 건데요. 그 과정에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작년 하반기부터 가입자 수와 결제액 모두 지금 감소한 상황이 나타나게 되니까 이에 대해서 유정복 시장이 최근에 앞으로 오게 될 오월 가정의 달과 구월 추석 시즌에는 이제 캐시백 비율을 현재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겠다. 그리고 구매 한도도 기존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올려서 활용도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예.
지역 경제에 이 지역 화폐가 미치는 영향 은근히 지대하기 때문에 참 시도 고민도 많고 이렇게 지금 즉각적으로 대책도 나오는 건데 최근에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네.
간편 결제하면은 어, 흔히들 스마트폰 생태계와 연관이 돼 있는데 갤럭시 쓰는 분들은 삼성페이, 또 아이폰 쓰는 분들은 애플페이인데 애플페이의 등장으로 인천시가 또 이거 파일을 뺏기는 거 아닌가 긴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애플의 이 근거리 무선 통신이라고 하죠. 엔에프씨 결제 서비스 애플페이가 출시된 지 팔 년이 됐는데 이제 최근 한국에 상륙을 했습니다.
예, 예.
이를 통해서 앞으로 이런 간편 결제 서비스라든가 스마트폰 생태계에도 아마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 국민들은 이제 삼성페이를 많이 사용하셨죠. 그래서 이제 인천의 경우도 인천 이음 결제를 삼성페이로 하는 방식 같은 것들도 충분히 고려가 돼서 이런 것이 이제 오는 유월부터 서비스를 개시할 예정으로 있고요.
이제 향후에 애플파이 이제 시작된 애플파이 점유율이 늘어날 경우에는 이제 인천 이음을 비롯한 지역 화폐에 애플파이도 적용, 애플페이도 적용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예.
현재 스마트폰 점유율을 보면 세계적으로는 이제 애플이 상당히 앞서고 있습니다만 국내에서는 앱, 아이폰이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이고 삼성전자 갤럭시가 칠십오 퍼센트거든요. 상당히 차이가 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제 삼성페이가 애플페이를 상당히 앞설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아이폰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을 것이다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이제 애플페이 사용하는 특히 젊은이들이 많이 늘어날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애플페이 사용이 빠르게 늘어나지 않겠느냐. 그렇게 된다면 인천시 입장에서도 인천 이음카드와 같은, 어, 지역화폐 결제 수단에서도 삼성페이에 이어서 애플페이도 적용하게 될 그런 가능성이 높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인천 포커스, 어, 의료 인프라 이슈 하나 더 살펴보죠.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이천이십육 년 개원을 할 거다 이런 기대가 컸었는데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렇, 그렇습니다. 지금 연세대 국제캠퍼스 이 단계 조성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좀 차질을 빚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이제 송도 세브란스 병원을 이천이십육 년에 개원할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좀 늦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 연세대 국제캠퍼스 이 단계 사업은 이제 인천시가 송도국제도시 십일 공구의 토지 약 삼십사만 이천 평방미터를 주식회사 송도국제화 복합단지 개발이라는 곳에 제공을 하고 이 복합단지 개발에서 거기에 이제 공동주택과 주상복합단지를 지어서 그 개발 이익을 가지고 송도 세브란스 병원을 지어주는 이러한 사업이거든요.
네.
근데 작년 십이월에 연세대가 지하 삼 층, 지상 십사 층, 병상 팔백 개 규모로 송도 세브란스 병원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원하겠다라고 발표, 뭐 착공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되려면은 이 공동주택하고 주상복합단지가 차질 없이 지어져야 되는데 최근에 부동산 경기 침체라든가 뭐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여기에 지금 지장을 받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올해 유월에 계획됐던 게 착공이 십일월로 미뤄졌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병원 건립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천이십육 년보다 늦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예, 지금 말씀하신 송도 국제화 복합단지 개발 대표가 제갈원영이란 전 인천시 의장 하셨던 분, 뭐 유정복 시장 아주 가까운 분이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분이 최근에 한 지역 언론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내용을 보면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감을 보이더라고요.
네. 음, 음. 예, 뭐 제갈원영 이 송도국제복합단지 개발의 대표는 얼마 전에 지역 방송에 나와가지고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착공식을 했고 지금 토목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말에 개원에 맞춰서 앞으로 사 년 가깝게 남아있고 예정대로 진행될 거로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
이 제갈 대표의 말에 의하면 이게 팔백 병상 규모로 짓고 있지만 개원할 때는 오백 병상을 지어서 일단은 개원을 할 거다.
네.
그래서 좀 시기를 늦추지 않아도 될 거로 예상된다. 물론 조금 전 말씀드렸듯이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가 물가 상승으로 이러한 좀 차질 우려도 나오고 있고, 또 세브란스 병원 측에서 걷는 연세대 측에서 이 건축비를 좀 추가로 요구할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까지 그런 구체적인 움직임은 없고, 그런 것이 차질 없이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돼서 인천 시민들에게 병원이 양질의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지역 시민들이 고대한 의료시설 차질이 없길 바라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나누죠. 정승연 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